자, 안녕하세요. 이인휘 소설가님.
예.
아, 십이 년 전부터 이곳 그 원주시 부론면에서 터를 잡고 집필 활동을 하고 계신데, 특별히 뭐 이곳에 이렇게 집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 불원은 그 굉장히 이제 오셔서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네.
남한강하고 그다음에 이제 나지막한 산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마을을 이루고 있는데, 그래서 사-, 삼도가 모여 있는 곳입니다.
네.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
아, 예. 음.
그래서 이 안에는 이 나지막한 것처럼 그 사람들 사-, 굉장히 순하고 아름답습니다.
음, 음.
그래서 서로 어울리고 텃세도 안 부리고 그런 곳이고, 저는 이제 그 여기 살면서 이제 이 불원면의 역사들을 많이 보게 됐죠.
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불온강이라는 이렇게 책도 집필하셨는데 얼마나 이거 불온강을 사랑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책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 어, 뭐 <laughs> 제가 어떻게 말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저 불원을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고, 예, 불원이 그 일개 하나의 작은 면이 이렇게 천년고찰을 두 개나 갖고 있고, 음.
아유, 네.
흥원창이라는 거대한 그, 그 은선포나라는 어떤 조창이 있었던 곳이 있, 있는데, 이런 식의 그 면은 전국에 하나뿐이 없습니다.
네.
여기.
아, 그렇군요. 자, 불온강을 통해서 불온강의 불원의 아름다움을 또 이렇게 알려주고 계신데, 작가님이 보기에 이곳 법천사지는 어떤 시각으로 좀 보이시는지요?
어, 법천사지는 그 임진왜란 때 여기가 이제 소실이 됐습니다. 근데 그 알다시피 이게 고려 때는 고려 문종 때 굉장히 번성했던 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 법천사 터는 전국 폐사지로는 최고로 큰 터예요. 그래서 그 한눈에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아, 네.
그래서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은 이게 평평한 곳이 마치 이제 그 부처님의 경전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곳인데, 예, 여기 가만히 앉아서 있어 보면은 마치 저 밑으로 그 오백나한들이 내려앉는 그런 환상도 보게 되고, 어, 독경 소리도 들리고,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가만히 한번 돌아다 이렇게 거닐어 보시면은 여기서 많은 어떤 그 불교의 가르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네. 네. 지광국사탑이 안고 있는 역사적으로 참 이렇게 아픔이 많았거든요.
맞죠.
어떻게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감상들이 좀 드시는지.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이, 여기는 임진왜란 때 소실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종 때 굉장히 번성을 했지만은 조선시대에 들어오면은 불교를 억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를 억압하면서 불교가 많이 쇠퇴하게 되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법천사 터에는 또 문인들의 정신들이 굉장히 강한 곳입니다.
네.
예를 들면은 한 명의 서거정 권람 같은 역사적 인물들이 바로 여기서 배출이 된 그런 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옛날에 한 이백 명에서 삼백 명씩 그 유교를 배우러 온 유학생들이, 그러니까 문인들이 이삼백 명씩 거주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매 여기 거돈사지, 법천사지, 그다음에 요 밑에 장뜰이 있는데 그 이삼백 명씩 있었으니까 그냥 얼핏 봐도 육백 명의 문인들이 있었던 곳이에요. 그렇-, 그렇게 보면은 조선시대에는 여기가 문인들의 어떤 정신의 중심, 중심이 아니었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자, 우리 작가님께서는 불운예술위원회를 이끌고 계신데 지광국사탑이 이곳 지역 발전에 어느 정도 기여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뭐 지역 발전에 기여를 한다기보다는 지광국사 탑이, 탑의 그 정신은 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그러니까 이, 이 탑비를 보시면은 탑비 위에 왕관 같은 거-, 모자가 있는데 저 위에 보시면, 예, 거기에 새겨진 그, 그 조각들을 보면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미륵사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저렇게 왕관이 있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륵사상이라는 건 뭐 다 알다시피 그 모든 사람들이 평등한 세상을 꿈꾸는 그런 어떤 대동세상을 얘기를 하고 있고 만인의 평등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식의 정신들이 강하게 여기 흐르고 있고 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선시대에는 그렇게 많은 그, 어, 문인들이 이곳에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지광국사 현묘탑이 오면서 그런 정신들이 이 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복원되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죠.
아, 그렇군요. 우리 작가님께서 이렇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지광국사 탑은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제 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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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본 사람이 반출을 해갔다가 다시 도-, 돌아왔지만은 육이오 때 엄청난 그 폭격을 받아가지고 한 일만 이천 조각이랍니다.
네.
그걸 다시 다 복원을 시켜놓은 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탑으로 알려져 있는 게 바로 지광국사 현묘탑입니다. 이, 이 탑이 오-, 오면은, 오면, 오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일제 전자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좀 청산이 되고, 어, 이 안에 정말 그 불교의 가르침처럼 미륵사상 같은 것들이 이 안에 다시 태어나서 사람과 사람들 사이가, 사람들 삶이 좀 더 좀 평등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불운강의 저자 이인휘 소설가님과 함께 지광국사탑 복원에 대한 또 축하 인사말과 함께 또 불운에 대한, 불운강에 대한 또 이야기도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